매출이 많이 나오는 날은 이제 인건비 빼고 뭐 공과장비 빼고 월세 빼고 하면 한 마진율
샐러데이즈 달콤한 건강을 드려요. 샐러데이즈 오늘은 더 건강한 미소 샐러데이즈 내일 또 생각나는 그 맛 눈 감아도 떠오르는 샐러데이즈.
샐러데이즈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는 어떻게 되실까요?
음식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리고 요식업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 샐러드다 보니까 나는 샐러드 참 좋아했거든요. 브랜드별로 다 먹어봤어요. 웬만한 건 다 먹어봤어요.
지겹게 먹었죠. 한 6개월 먹었나 샐러드? 너무 힘들어서.
진짜 우리 애들이 지겹다고 할 정도였어.
<laughs> 이제
근데 먹어봤는데 두 번 먹고 싶은 샐러드는 없었어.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 먹으면 다음에 또 시켜 먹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는 샐러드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매장에 가서도 먹고 시켜도 먹고 그거를 한 6개월을 하니까 우리 애들도 너무 지겨워하는 거야. 이제 풀 좀 그만 먹자. 대부분의 매장들이 전처리를 다 해갖고 오더라고요. 저희가 저녁에 가면 그 채소가 시들어 있는 것들이 갈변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일단 소스가 맛이 없어.
샐러데이즈는 그렇지 않아요. 맞아.
나는 소스를 좋아하는데 소스 자체가 맛있는 매장이 별로 없고, 근데 여기는 또 친환경 유기농 이게 또 장점이다 보니까 우리는 애들을 키워본 사람들이니까 그게 조금 다가오더라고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신선도에서 우리가 점수를 되게 많이 줬어요. 내가 한다면 창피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지인들도 오고 그럴 텐데 내놨을 때 야채가 좀 그래? 이렇게 그런 말 듣기는 정말 싫었거든. 이름은 솔직히 여기 브랜드 이름은 다 거기서 거기였어. 근데 다 샐러드잖아. 어쨌든 샐러데이즈 사람들 구분 못해요.
우리 얼마 전에 알았어. 샐러데이즈의 뜻을 우리 얼마 전에 알고 깜짝 놀랐어. 뭐 풋풋한 시절?
가장 풋풋했던 시절. 나는 그냥 샐러드에 데이즈를 붙였는 줄 알았는데 어떤 속 의미가 있더라고.
그게 대표님이 쓰신 가사라면서요? 깜짝 놀랐어.
그거를 우리 너무 재밌게 봤잖아, 그거.
대표님 노래도 불렀더라고요.
<laughs> 찾아봤어요. 음원 찾아봐가지고 했는데
좀 부끄럽긴 했지만.
부끄러움은 우리 몫이었지만 <laughs> 근데 그런 걸 보면서 그건 좀 느꼈어. 아, 굉장히 대표님이 애정을 갖고 있긴 하구나.
맞아.
회사에 굉장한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 믿을만하네. 이 생각은 들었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기 위에 있는 내 인생의 가장 풋풋한 시절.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우리 맨날 애들한테 시험에 찌들려 살고 막 그렇게 살던 사람들이 여기서는 물론 살은 좀 많이 빠졌죠. 많이 움직이니까. 근데 좀 사람들이 밝아졌고 좋아졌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두 사람이. 그러면 여기 말대로 풋풋하게 시절을 느끼고 있는 거? 여기는 우리의 놀이터? 손님들은 워낙 또 다양성이 있으니까 되게 만족해 하세요.
그리고 리뷰도 잘 올리고 와서도 말씀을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니까 동네니까 이거는 이래서 맛있었어요. 피드백도 많이 해줘요.
그리고 일단 우리 샐러드는 따뜻한 게 올라간다는 게 되게 매력적이에요. 이 샐러드는 찬 느낌이 여기서 딱 다가오고 있는데 위에 따뜻한 게 올라가니까 좀 한번 눌러주면서 속이 이제 편한 거야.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많이 드세요. 이 동네 할머니들이 단호박 샌드위치도 이게 빵이 좀 데펴서서 나가니까 단호박 샌드위치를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세요. 구운 야채 샌드위치.
빵이 참 맛있다는 소리를 해.
네, 맞아요. 빵이 참 맛있어요.
나는 우리 이 재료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빵을 먹어보고 항상 말해. 빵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이거 무슨 빵이에요? 이러고 반미도 다른 반미보다 맛있대. 근데 우리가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진짜.
그리고 샐러데이즈의 가장 장점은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소스, 갈릭 소스. 그거는 어느 매장에도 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갈릭 소스를 내가 먹어봤거든? 다른 갈릭 소스를 몇 가지를 비교해서 먹어봤어. 근데 달라. 여기 갈릭 소스가 제일 <laughs> 맛있어.
저희는 그게 여기가 상가권의 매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택가의 매장이고 뭐 퇴근해서 들려서 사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주로 이제 몸 관리하시는 분들은 야채를 많이 드시고, 바쁘신 분들은 이 동네에 죽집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많이 오세요. 여기 죽이 곱게 다져서 있어서 애기들 이유식으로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애기들 이유식해서 나눠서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는 상가권이 아니고 주택가라서 되게 재밌고 정겹고 즐거워요. 근데 일단 재료가 신선하고 그리고 가정집 같은 분위기라서 그런지 많이들 오세요.
본인들, 이제 애들은 우리가 워낙 야채가 많으니까 본인들 애들은 싫어해.
맞아요.
하지만 엄마들은 이걸 먹이고 싶은 거야.
끌려와요.
끌려오고, 애들 끌려오고 또 포장해 갈 때 이제 자기 취향으로 조금 이렇게 해달라고 해요.
<laughs>
그러면 그거 맞춰서 해드려. 근데 일단 엄마들은 만족한 게 뭐냐면 재료의 신선도, 재료의 뭐 안전도라 그래야 되나? 이상한 거 안 넣은 거.
맞아요.
이상한, 왜 베이컨 뭐 이런 거 넣은 거 있잖아. 난 샐러드에 베이컨 넣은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소세지 막 이런 거 넣은 거 싫어. 나 엄마니까. 나도 싫은데 엄마 입장에서 그게 좋겠어요? 근데 우리 그런 거 안 쓰잖아요. 나 그런 거 넣은 샐러드 싫어하거든, 나도.
우리는 파스타 샐러드가 있잖아요. 알리올리오 파스타 샐러드. 그 청소년, 중고생 오빠 언니들은 여기 안 와요. 근데 엄마 아빠가 데리고 와요. 근데 샐러드 위에 파스타가 딱 얹어져 있었는데 이제 할 수 없이 먹다 보니까 샐러드를 다 먹은 거야.
맛있어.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야채를 다 먹었어.
근데 막상 끌려와서 파스타 샐러드를 먹잖아요. 처음에 파스타 샐러드라고 샐러드 이것만 박히는데 파스타 샐러드 딱 해서 딱 먹어보면 우와 이래 애들이. 이게 맛이 괜찮거든. 자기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거든. 그래서 애들한테 그리고 젊은 친구들한테는 파스타 샐러드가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괜찮아. 그리고 필라프 같은 경우에는 김치 필라프 맛집이래, 우리 보고.
맞아요.
김치 필라프 너무 너무 맛있다는 거야.
맞아요. 새우 샐러드도 다른 데는 그냥 데쳐서 나간대요. 저는 새우 샐러드는 한 번 더 조리를 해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나가니까 찬 음식이 따뜻한 음식이 있어서 그런지 4살, 5살 애기들이 생각보다 새우를 좋아하더라고요. 잘 먹어요. 그래서 엄마들이 잘 와요. 애기들도. 뭐 젊은 친구들은 밥을 못 먹고 필라프 종류를 사가시는 분도 있어요. 어떤 남자 고객은 지금 목살 필라프만 한 50개는 드신 것 같아요.
와서 매일 와.
매일
매일 와서 목살 필라프를 먹고 가.
목살 필라프만 가져가요.
저녁에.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도 있고 어떤 분, 맞아요.
취향이 되게 다양해. 우리는 이제 원룸도 많아요. 주위에 주택가다 보니까 원룸에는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의 취향이 딱 고정돼 있어.
맞아요.
딱 카레 샌드위치, 무조건 카레 닭가슴살 샌드위치 계속 파. 또 어떤 사람은 반미 계속 파. 막 이런 식이에요.
두부는 두부. 그래서 우리는 고객을 두부 언니, 카레다, 카레.
두부 언니, 카레 오빠. <laughs>
수익률은 어떠신가요?
샐러드하고 샌드위치를 비교를 해봤을 때 샌드위치가 마진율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그날 매출이 많이 나오는 날은 사이드 메뉴, 필라프나 죽이 많이 나왔을 때는 야채 나간 거의 양보다 매출이 많이 좋아져요. 이제 인건비 빼고 뭐 공과장비 빼고 월세 빼고 하면 한 마진율 한 35% 정도는 수익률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공동대표다 보니까 또 그거에서 거기서 이렇게 나눠서 가져가겠죠?
그러니까 혼자 하면은 다 가져가겠지?
폭우 또는 자연재해 때 물류 공급은 괜찮으셨나요?
괜찮았어요. 오히려 걱정 많이 했는데 조금 늦어지는 상황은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저희가 기사님들 애로점도 있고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는데 오히려 저희 침수 피해 있었잖아요. 그때 SPC에서 그래도 많이 저희 양해해 주셔가지고 취소해 주시고 환불해 주시고 물 그냥 공급돼 주시고 뭐 이렇게 많이 배려를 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때 굉장히 고마웠고 고마웠어요.
그렇죠. 고마웠지, 그거는.
우리 영업 못하는데 물건이 와버린 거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돌려보낼 수도 없잖아요. 근데 담당자분이 그때 전화하셔서 그냥 받으시라고. 돈 안 받겠다고 그냥 받으시라고 일단. 오래 두고 쓸 수 있는 유통기한 긴 물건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라 그래서 그때 고마워. 그리고 그때 또 위로의 말씀도 <laughs> 해주시고 SPC 직원분이.
<laughs>
그리고 우리 이제 대표님한테도 내가 고마운 거는 가격 인상 이렇게 솔직히 요번 여름에 채소가 장난 아니었잖아요. 근데 우리 가격 인상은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본사의 장점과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본사 장점은 그거지. 우리의 컨셉에 맞게 유기농 친환경 재료 우리하고 소통 잘 해주고 그러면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대표님의 열정? 그거 나 그거 높이 사요. 왜 그러냐면 이 회사는 커져야 돼. 그래야 우리가 살거든. 우리도 좀 큰 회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나는. 좀 지점들도 많아져가지고. 지점이 많아야 본사 대표님도 우리한테 큰 혜택을 줄 수, 더 많은 혜택을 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난 그걸 바래요, 솔직히. 소스 용기. 난 소스 용기부터 빨리 이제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고.
우리 담당자가 워낙 우리 얘기를 엄청나게 잘 들어줘요.
우리 일단 소통은 우리 슈퍼바이저 신장원 씨.
근데 문제는 우리 담당자한테 우리가 끊임없이 말해서 우리 담당자가 대표님한테 맞을 때 대표님이 거기서 자르면 안 돼. 대표님이 잘 들어줘야 돼, 그거를. 근데 우리 담당자는 너무 잘 들어줘요, 우리 얘기를. 총알받이에요, 완전. 우리가 막 화내고 그래도 다 들어줘요. 그게 참 고마워요.
장원 씨 진짜 대단해.
응.
우리가 막 진짜 뭐라고 할 때 많거든? 근데 다 들어줘.
응, 맞아요.
다 들어줘. 그거는 정말 바람직한 슈퍼바이저의 자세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는.
맞아요, 맞아요. 우리 대표님이 그런 분에서는 인복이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는 조금 어느 정도의 재고는 갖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우리가.
그리고 초보였고, 그리고 굉장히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초보여서 몰랐지.
야채를 많이 해서 많이 쟁겨놓고 팔아야겠다라는 그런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해서 야채가 또 상하면 그거를 골라내면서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조금 마음을 여유롭게 가져서 저녁에 하는 거는 적게 만들어서 다음날 아침, 또 그날 아침에 만든 거는 오후, 이렇게 본인이 스스로 루틴에 맞춰, 점주들이 루틴에 맞춰서 자기 스스로 가야 돼요.
자기네 가게에 맞춰야 돼.
물론 본사에서는 교육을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시켜주겠죠. 근데 그거는 본사의 루틴대로 가는 거지 우리들 루틴, 우리 가게들의 루틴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죠.
가게마다 다 상황이 틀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한 달 해보면 나의 루틴이 나오고, 그리고 야채 손질하는 루틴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이 그 본사에서 가르쳐준 그 루틴에 크게 벗어나지 않게 자기만의 루틴을 잡으면서 가고,
우리도 이런 일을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두려움이 있었죠. 우리가 무슨 요식업을 해본 것도 아니고 우리가 요리를 뭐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 자격증 뭐 있는 한식 조리사 뭐 양식 조리사 자격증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조금 겁을 먹었는데 기본적으로 프랜차이즈니까 본사에서 지도를 잘 해주고 그거에 따라서 잘 지도 받아서 하고 하니까 쉽게 이제 일단은 접할 수가 있었고 우리가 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어요. 거기다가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하고 근데 이제 체력은 조금 있어야 돼요. 우리가 워낙에 의자에 앉아서만 일하던 사람들이라 이렇게 서서 일하고 몸으로 일하고 이런 게 처음엔 힘들었어요. 근데 원래 그런 일을 하시던 분들은 쉽게 하실 거예요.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셔서 하시면 저는 그거예요. 진심을 다해서 손님들을 대하고 진심을 다해서 재료를 준비한다면 진심이 통하면 다 통하는 것 같아요. 어느 선의 고비만 딱 넘어가면 몸이 이제 거기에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나 고비는 있어요.
응, 응.
이 체력도 그렇고, 우리 매출도 그렇고, 고비는 있는데, 그걸 잘 넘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잘 버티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비 점주님들은 근데 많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 같은 사람도 하니까 본사 믿고 본사 얘기 잘 듣고 같이 협력하면서 해 나가시면 잘 될 거예요, 아마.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담당자한테 전화하면 다 가르쳐줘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맞아.
본사한테 항상 의논하고 조언 구하고 이렇게 하면 많이 도와주고 그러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예비 점주.
예비 점주님들 화이팅!
<laughs>
<laughs>